안녕하세요. 더하우스마켓입니다. 오늘은 봄처럼 화사한 스탠드 거울과 필통을 가지고 데코덴을 해볼 거예요. 앙증맞은 사이즈의 탁상 거울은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. 필통은 위아래 분리되어 있어서 위쪽은 지우개를 넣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. 데이지 꽃 가득한 탁상 거울과 필통을 예쁘게 꾸며볼까요? 먼저 패키지에 들어있는 데코크림의 뚜껑을 열어주세요. 본드 위에 보호 스티커를 떼어낸 후 깍지를 돌려서 끼워줍니다. 파츠들을 살펴볼게요. 크고 작은 데이지꽃 파츠와 꽃잎 등이 있네요. 이제 필통에 데코크림을 짜줄 거예요. 데코크림은 원하는 스타일로 짜면 되는데 저는 흰색과 노란색을 번갈아 가면서 짤 거예요. 데코크림을 다 짠 후에 필통을 꾸밀 파츠를 올려줄 거예요. 원하는 스타일로 큰 파츠부터 작은 파츠 순서로 올려줄게요. 실패할까봐 겁이 난다면 데코크림을 짜기 전에 필통에 파츠들을 미리 올려놓고 사진을 찍으세요. 사진을 보면서 생각했던 디자인대로 올려주면 됩니다. 이건 데이지 꽃 모양 스팽글이에요. 스팽글처럼 작은 파츠는 핀셋을 이용해서 붙여주면 손에도 묻지 않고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. 비어있는 공간이 있다면 남은 파츠들로 채워줍니다. 나만의 데이지꽃 필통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탁상 거울을 꾸며볼까요? 거울 뒷면의 가장자리부터 둥글게 돌리면서 데코크림을 짜볼게요. 가운데 비어있는 부분은 이렇게 채워주세요. 이제 파츠를 붙여볼게요. 가운데에 큰 데이지꽃을 붙여줄 거예요. 가장자리는 나머지 파츠들로 꾸며주면 됩니다. 데코덴은 나만의 스타일로 만드는 거라 꼭 이렇게 해야 한다는 정답은 없어요. 만드는 방법만 참고해서 내 스타일로 꾸며주세요. 마지막으로 스팽글이랑 진주 파츠들로 마무리해주면 거울이 완성됩니다. 평범했던 거울이 화사하고 예쁘게 바뀌었네요.